안녕하세요, 봉숙입니다. 오늘은 제가 요즘 정말 잘 입고 다니는 이 화이트 린넨 셔츠의 스타일링 영상을 찍어보았어요. 스타일링이라고 거창하게 말할 건 없지만 그래도 제가 어떻게 코디를 해서 입는지 보여드리는 영상이니까 재밌게 봐주셨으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.
첫 번째 코디는 뭔가 예쁘게 꾸며 입고 친구들이랑 예쁜 카페나 레스토랑에 갈 때 입을 만한 코디예요. 스커트가 화이트 바탕에 프린팅이 있어서 이 화이트 린넨 셔츠랑 색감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. 두 번째는 비스티의 원피스 이너로 입어보았는데요. 편안하면서도 정돈된 느낌이라서 캠퍼스 룩이나 오피스 룩으로도 좋을 것 같아요. 오래된 저의 코치 가죽 백팩이랑 매치를 해봤는데 이런 얇은 끈이 달린 백팩은 코디에 은근히 여성스러움을 더해줘서 좋아요. 세 번째는 진짜 코디랄 것도 없이 편안한 크림빛 팬츠에 코디를 해봤어요. 위아래 둘 다 밝은 톤이라서 벨트로 한번 포인트를 줘봤습니다. 네 번째는 날씨가 맑은 날 여행지에서 입으면 사진이 진짜 예쁘게 나올 것 같은 룩이에요. 스커트는 마주 제품인데 스커트 폭이 넓어서 자꾸 빙글빙글 돌고 싶어지는 스커트예요. 기본 화이트 린넨 셔츠는 이렇게 하의에 어떤 비비드한 컬러를 매치하던지 다 잘 어우러져서 활용하기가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. 다섯 번째는 제가 좋아하는 빈티지 도트 원피스에 볼레로처럼 묶어서 연출을 해봤어요. 이런 소매가 없거나 등이 파인 여름 원피스를 입을 때 이 린넨 셔츠와 함께 코디하면 편안하면서도 뭔가 레트로한 분위기가 있어서 여행 룩으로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여섯 번째는 오피스 룩으로 연출을 해봤어요. 스커트에 언밸런스하게 셔링이 잡혀있어서 핏은 예쁜데 아무래도 디테일이 있다 보니까 상의를 매치하기가 쉽지 않았어요. 그런데 이 린넨 셔츠는 베이직한 디자인이기 때문에 하의에 디테일이 많아도 복잡한 느낌이 아니고 오히려 디테일의 포인트를 살려주는 느낌이에요. 일곱 번째는 제 영상에서 여러 번 소개해드렸던 작년에 자라에서 구매한 데님 치마 바지랑 코디를 했어요. 데일리템들끼리의 매치는 언제나 옳습니다.
여덟 번째는 린넨 팬츠랑 코디를 해봤는데요. 제가 아기와 함께 나들이 할 때 제일 많이 입는 룩이에요. 꾸안꾸 룩으로 딱 좋으면서 활동하기도 편해서 잘 입고 다니는 코디입니다. 아홉 번째는 미니 원피스에 가디건처럼 걸쳐봤어요. 이렇게 미니 원피스나 아니면 수영복에 커버업하는 로브 느낌으로 자주 입게 되는 것 같아요. 부담스러운 노출이나 디테일들을 한 번에 드레스 다운시켜주는 느낌이라서 어딜 가나 이 린넨 셔츠가 하나 있으면 정말 든든하게 활용할 수 있는 것 같아요. 이런 미니 드레스나 수영복 커버업으로도 활용이 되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엉덩이를 좀 덮는 기장이고 기본적인 디테일만 갖춘 베이직한 디자인의 셔츠가 활용도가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도 저의 영상을 어여삐 봐주셨길 바라면서 오늘의 영상을 마칠게요. 감사합니다.